바쁘실 텐데 이렇게 오셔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드리고 이렇게 유튜브망에 복음을 찬양 칼럼, 워스키타 이런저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이 복음 영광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기회에 이렇게 오셔서 굉장히 바쁘실 텐데 하실 일도 많고 그럴 텐데 우리 김승희 목사님을 아름다운 선교방송 대표 우리 김승희 목사님을 대신해서 아주 깊은 감사, 그저 감사, 감사, 감사 외에는 뭐 드릴 것이 없어요. 아, 수고하시고 애쓰시는 것은 주님이 아시고 천배 만배로 그 이상으로 다 하나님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김승희 목사님 나오셔서 아름다운 선교방송 대표님 나오셔서 또 예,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아, 이렇게 매주마다 이렇게 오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우리 새로 오신 분도, 새로 오신 목사님인데 이 보니까 전라도신 거예요. 그래서 어디냐고 <laughs> 여쭤봤더니 장흥이라고 그래서 아, 반갑다고 저도 완도라고 이렇게 <laughs> 말투만 들어도 알아듣고 이렇게 또 만남의 축복을 주신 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아름다운 선교방송은 매주 금요일 날 한 시 반에 이렇게 선교방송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하여 애쓰신 우리 목사님들, 사역자님들 늘 주님의 은혜와 위로와 평강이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저희 아름다운 선교방송은 설교나 찬양 인도나 이런 부분에서 모든 분들에서 공평하게 이렇게 하자는 의미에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세워 이렇게 순서를 어, 기도하면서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십이월 십사일 이렇게 목요일 날, 다음 십이월 십사일 날 목요일 날, 우리 금요일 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는데 그날만은 특별히 또 이제 금요 기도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바삐 가신 목사님들이 계셔서 그날 특별하게 십이월 십사일 날 목요일 날 우리 성탄 감사 예배 및 이렇게 찬양 페스티벌을 이렇게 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요. 가족분들 이렇게 음, 자녀분들, 손자, 손녀, 손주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모시고 오셔서 다 천국 잔치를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먼저 오셔서 설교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새로 오신 분 이렇게 또, 또 바쁘신 분들 또 먼저 이렇게 가셔야 될 경우 부득이하게 그런 분들 먼저 조금 양보해서 이렇게 예, 설교하고, 설교나 찬양하시 또 하셔도 좀 이렇게 넓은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보하면서 조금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아름다운 선교방송 메시지는 이 설교는, 어, 이렇게 이제 마음의 성령의 감동 따라 이제 하시긴 하되 이십 분을 포커스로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저희 아름다운 매, 선교방송은 매주 금요일에 설교 찬양 칼럼 오십, 또 신앙송, 토크쇼 장기자랑, 부흥회 찾아가는 방송, 녹화 촬영 편집을 합니다. 여기에 많이 문의하시고 저희 아름다운 선교방송은 어떤 금액을 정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저도 이렇게 은혜로 배웠고 은혜로 하게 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은혜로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또 이렇게 같이 함께 오신 우리의 모든 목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예, 이제 또 이 부 순서도 있는데 우리 은혜롭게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네, 우리 사회자님께 마이크를 넘깁니다. 네네.